안녕하세요. 3월 3일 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무슨 날인지 아세요? 오늘은 납세자의 날입니다. 갑자기 납세자의 날이 되니까 우리 혈세 정말 제대로 쓰는 건지 걱정 많이 되시죠? 좋은 시장이라는 자리는 역시 좋은 시장은 혈세, 시민들이 낸 혈세 제대로 쓰는 시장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낸 혈세 제대로 쓰겠습니다. 또 오늘 삼겹살 데이예요. 33. <laughs> 그래서 저녁에는 삼겹살에 여러분들은 소주 한잔 하셔도 되겠고, 저는 <laughs> 아직도 경선 중이니까 삼겹살 먹고 싶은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오늘의 정책 브리핑은 코로나19로 무대를 잃고 공연과 정말 그 대회의 기회마저 잃은 문화예술인들의 그런 정신적 고통, 또 심각한 경제적 어려움 해결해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미래도시 이야기하는데요. 사실은 서울의 가장 중요한 컨텐츠 중에 하나는 문화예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K컬처로 대변되죠. K컬처의 정말 기반이 되는 문화예술인들에게 희망이 없는 도시는 희망이 없는 서울은 미래가 없는 서울이다. 해서 문화예술인들이 정말 자유롭게 창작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드리는 것, 그들에게 아무런 걱정 없게 문화예술에 전념할 수 있도록 해드리는 것, 이것이 기본적인 문화예술의 정책이 되지 않을까. 제가 국회에서 교육문화위원회에 있으면서 문화예술인을 위한 복지법, 그들에 대한 연금 이런 부분 많이 고민하고 법 개정 또 법 제정에 앞장섰다는 말씀드리고요. 기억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서울시장이 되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많이 고민해봤습니다. 첫째는요. 오늘 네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사실은 이 거리두기로 인해서 문화예술인들이 정말 너무 어려워지셨습니다. 실질적으로 작년에 공연을 시작했다 취소하고 또 공연이 열려도 거의 관객이 없는 상태. 사실은 아마 굉장히 힘드셔서 어제 보니까 이 문화예술인들이 성명서도 내셨더라고요. 정말 공감하고 적극적으로 지지합니다. 문화예술인들이 그동안 방역에 앞장서고 관객에게 마스크 꼭 쓰게 해서 사실은 그 문화예술 공연장에서는 단 한 건의 감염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 것을 보면은 우리가 대중음악 공연은 물론이고 문화예술 공연의 그 집객 기준을 좀 현실에 맞게 조정하고 또 차별도 시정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방역 수칙 고치겠습니다. 이 100석 안팎의 소규모 공연장은 사실은 이 거리두기로 인해서 굉장히 운영에 심각한 타격을 입고 있다고 합니다.
이 음식점은 10시까지 마스크 벗고 자유롭게 대화하고 나누고 식사하는데 이 문화예술 공연장에서 일어나는 이러한 집객 기준을 좀 더 완화해서 문화예술 공연장의 숨통을 틔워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학교에 1인 1기 프로그램을 활성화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이들이 방과 후 수업을 좀 더 실질적으로 받는 것이죠. 아이들에게 1인 1기, 이거는 이 아이들의 평생의 인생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자양분이 될 것입니다. 그 1인 1기가 발전해서 자기의 어떻게 보면 직업이 될 수도 있고 또는 평생의 취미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 시절의 1인 1기, 운동이든 또는 악기든 또는 여러 가지 지금 뭐 영화를 찍는다든지 사진을 잘 찍는다든지 굉장히 아이들이 하고 싶어하는 이 기능적인 것, 또 예술적인 것, 또 취미 활동 많이 있습니다. 이 1인 1기 활성화하겠다고 약속을 드렸는데요. 이것이 문화예술인들의 생계 기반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옛날에 국회에 있을 때부터 주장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문화체육관광부에다 그때 예술인 강사, 체육인 강사를 적극적으로 많이 나라에서 이 한마디로 강사 제도를 도입해서 채용하고 그 일선 학교에 이러한 강사들이 이 강의를 할 수 있도록 해달라. 그래서 문화예술인 체육인들 강사 제도를 도입했었습니다. 특히 이것은 장애인 교육에도 굉장히 필요합니다. 장애인들이 문화예술 체육을 통해서 그들의 어떤 자립의 의지와 또 자립의 기회를 만드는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들에게 1인 1기 프로그램을 하겠다라는 거하고 호응하는 정책입니다. 그래서 이 사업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게 되면 문화예술인들이 교육자, 강사, 지도자로 취업해서 당장의 생계활동을 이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아이들 영상 촬영 편집도 배우고 또 아이들이 정말 사진 찍는 것도 배우고 또 훌륭한 뭐 예술인으로서 뭐 음악, 뭐 바이올린도 배우고 드럼도 배우고 또 아이들이 아주 이 배드민턴도 잘 치고 축구도 정말 전문성 있게 잘한다면 얼마나 아이들에게 또 도움이 되겠습니까? 이 아이 학생들의 방과후 교육이 연극이고 또 뮤지컬이 될 수 있도록 한다면 학부모들도 굉장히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인 1기 활성화 정말 양쪽 다 좋은 제도라고 생각을 해서 적극적으로 활성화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다양한 창작 활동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콘텐츠가 가진 힘은 무궁무진하죠. 우리가 좋은 콘텐츠 만들면 multi-use라고 하죠. multi-use의 길도 만들어 드리겠지만 좋은 콘텐츠 만드는 데 있어서 이 좋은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투자의 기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서울시는 물론 또 기업 입장에서도 이거는 상당한 수익성이 있을 수 있다. 지금은 뭐 워낙 플랫폼이 많잖아요. 웹툰, 영화, 드라마, 넷플릭스 까지 글로벌 채널에 진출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서울시장이 되면 민관협력 문화예술 투자 창작 투자 사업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민관협력 문화예술 창작 투자 사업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뮤지컬 대작, 웹드라마 제작, 서울시의 재정과 기금, 그리고 또 기업의 자본이 함께 투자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기업 차원에서의 마케팅 컨설팅까지 함께 도와드리는 것 같이 서울시가 그 촉매제 역할을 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번째가 있습니다. 문화예술사회에 갑질과 부조리가 많다라는 제보가 많이 있습니다. 정말 새롭게 시작하는 문화예술계의 초년생들이 이 등단이나 데뷔 기회 자체가 막히는 경우가 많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존의 문화예술계의 질서가 너무 문턱이 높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실력이 있어도 실력을 뽐내지 못한다, 이런 제보가 많이 있군요. 최근에 여러 가지 미투 사건, 또 문화예술계 안의 부조리가 다 그런 문제를 표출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앞으로 이런 부분에 있어서 법률적 지원 등 서울시가 힘이 돼 드리겠다라는 약속도 드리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요, 인터넷에서 이런 글을 봤습니다. 개그 콘서트 무대가 사라진 다음에 개그맨이 어디 갈 곳이 없어서 배달을 하다가 KBS에 다시 KBS에 배달을 하게 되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했다, 이런 말씀, 이런 이야기를 인터넷에서 봤습니다. 직업에 귀천이 없습니다. 배달 일에 대해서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개그 콘서트에 참여했던 개그맨 그 꿈이 좌절되었다는 것이 참 가슴 아픈 일인 것 같습니다. 많은 꿈을 가지고 도전하시는 문화예술인들에게 더 많은 기회 드릴 수 있도록 아주 생계를 유지하는 것부터 또 그들에게 공연과 창작의 기회가 열릴 수 있도록 세심하게 꼼꼼하게 정책 마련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어제 대중문화예술인들의 호소에 저도 동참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잘해보겠습니다. 오늘의 건강한 서울 브리핑이었습니다.